망부각시, 난 너랑 싸우기 싫어.
뭔 소리야, 너 나랑 싸우잖아.
싫어, 안 싸울 거야.
왜?
나 평화 천사야. 망부각시, 나 시간 멈출 거야.
무슨 시간을 멈춰? 너도 멈춰서 안 돼.
싫어, 시간 멈추면 너도 멈추잖아.
근데 너도 멈추면 공격 못 하잖아.
싫어, 싫어, 시간 안 멈출 거야.
근데 시간 안 멈추면 너 나한테 질 텐데.
싫어, 싫어. 어떻게 하지?
이제 못 깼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?
싫어, 싫어, 싫어. 항복할 거야.